전하네.
대정아!
네, 사장님.
어, 얘기 들었지? 다민이 오늘 수학여행 간 거.
네, 들었죠. 다민이 지금 좀 엄청 막 신나게 놀고 있겠죠? 아, 근데 다민이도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좀 잘 지내야 될 텐데.
아우, 잘 지내고 있겠지. 난 다민이보다 혼자서 알바할 대정이 네가 더 걱정인데?
저를요? Me? Oh my God. 아, 저는 걱정을 하덜덜 마세요. 저는 남대정입니다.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.
어우, 남대정이라서 걱정하는 거지. 너 막 혼자 있는 거 무서워하는 솔로 공포증 뭐 이런 거 있는 건 아니지?
에이, 사장님 저 그런 거 없어요.
아, <laughs> 농담이야, 농담. 어, 그럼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삼 분이니까 오늘도 편의점을 잘 부탁해.
완전 잘생기셨는데 무슨 소리세요, 진짜.
네, 똑똑 누나.
<laughs> 완전 잘생겼어, 진짜.
아, 아, 누나 들리시나요?
<laughs> 왜?
누나?
생각만 하셔야지 말하시면 어떡해요.
어머, 내가 지금 말로 했어?
네.
어머, 나 속으로 생각했는데 말로 나와버리면 어떡해?
볼게요.
출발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갑니다.
그죠?
어머, 어머, 어머.
건빵 스웩.
남대정 가자!
건빵.
건빵!
<laughs> 못 잡았어.
건빵 스웩.
어머, 어머, 건빵.
못 잡았어.
잠깐만. 죽는 스웩.
당황했어, 당황했어.
<laughs> 한 번 더. <laughs> 또 못 잡았어.
빠지겠어요.
나오세요, 실패! 실패하셨어요.
야, 대정이도 잘한다, 근데.
자,
<laughs>
그렇죠?
그러면, 어, 어쩜 이렇게 잘해요?
잘, 잘하죠.
네.
아니, 전혀 흔들림이 없어.
<laughs> 그쵸, 그쵸.
자, 그러면 제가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
좋아요. 다음은 남대정
네, 대정이 출발!
제가 원래 약간 사선으로 걷거든요.
뭐래요?
빰, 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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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
보통 옆에 이렇게, 이렇게 앉아있지 않아요?
원래 걸음이 그러신가요, 평소에?
자!
자, 잠, 잠깐만요.
잘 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영원마비.
마비. <laughs> 영원 마비.
영원마비.
아, 이게 실제로 보는 그 물통이구나.
말해.
그렇죠. 아, 정말 대정하면.